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씨앤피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으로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소재 경남 아파트 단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육백사십구 번지이고 총 구 개동 최고 십오 층으로 총 육백칠십팔 세대입니다. 본 아파트 단지는 뛰어난 입지 여건과 교육 환경 속에서 양재천이라는 천혜의 자연 조건까지 갖추고 있어 한번 이사온 주민들이 다른 곳으로 쉽게 떠나지 못하는 것으로 손꼽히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은 전용 면적이 구십육 점 구팔 제곱미터로 이십구 평형인 아파트를 기준으로 분석하겠습니다. 백팔십 퍼센트의 용적률로 천구백팔십사 년에 건축되었습니다. 그럼 본 단지를 씨앤피 삼 등 십 분법에 의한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역 선호도를 보면 거주자의 소득 수준, 주택의 평수, 주택의 유형, 주거 밀집도, 주거 쾌적성을 평가 항목으로 하는데 총 육백칠십팔 세대 중 약 사백팔십 세대, 약 칠십 퍼센트가 공급 면적이 백구십이 제곱미터로 사십오 평 이상의 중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갖추고 위치도 상당히 좋아서 특히 중산층 이상의 실수요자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단지가 상업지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항상 조용한 편이고 양재천이 바로 앞에 있어 조깅하기도 편하고 공기가 쾌적합니다. 따라서 핵심 지역 중 십사 점을 부여합니다. 용적률은 아파트 대지 지분에 의한 평가 항목으로 용적률이 낮을수록 지분율이 높고 투자성이 우수합니다. 본 단지는 용적률 백팔십 퍼센트로서 십육 점을 부여합니다. 인문환경 중 교육환경을 살펴보면 강남의 대표적인 명문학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단지 자녀들은 개일초등학교, 구룡초등학교, 구룡중학교, 대치중학교에 나눠 배정받게 됩니다. 고등학교는 더욱 다양합니다. 휘문고, 중대부고, 단대부고, 개포고, 경기여고, 숙명여고 등에 다니게 됩니다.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부족하지만 도보로 인근 타워팰리스 상가를 찾거나 롯데백화점 강남점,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등을 차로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양재동 하나로마트, 이마트, 코스트코 등 할인점도 차로 오 분 내 닿을 수 있습니다.
개포시영 도서관까지 걸어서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가깝습니다. 매봉터널 옆에 영동 세브란스 병원도 차로 오 분 거리입니다. 따라서 학군, 상권 최우수 지역으로 십육 점을 부여합니다. 자연환경을 보면 단지가 양재천이라는 천혜의 자연 조건까지 갖추고 있어 도심에 거주하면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가끔은 시골에 거주하고 있는 느낌을 받아 여름철엔 귀뚜라미 소리를 들으며 잠을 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개포 근린공원, 달터공원, 구룡산 등 친환경 여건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원 숲 최우수 지역으로 이십 점을 부여합니다. 교통환경을 보면 지하철 분당선 구룡역과 삼 호선 매봉역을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아파트로 서초 아이씨나 양재 아이씨까지 차로 오 분 거리입니다. 또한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쉽기 때문에 지방 대도시로 이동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외에도 쇼핑, 병원 등 편의시설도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로 광로 최우수 지역으로 십팔 점을 부여합니다. 분석 결과 미래가치 종합평점 팔십사 점으로 가중치 백십오 퍼센트 지역입니다. 이는 강남구의 다른 단지가 백 퍼센트 오를 때 이 표는 아시아개발은행 미래예측 보고서에 기초하여 구매력 평가 기준에 의한 지디피, 즉 실질 지디피 분석에 의해 기준연도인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의 실질 지디피 증가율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 증가율은 전국 평균 증가율이며 강남구의 경우 타 지역에 비해 지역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이 표보다 증가율이 더욱 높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본 통계에 기초하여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미래 예상가격을 분석하겠습니다. 기준연도인 이천십이 년도에는 매매가격 구억 사천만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 십사억 오천만 원, 이천삼십 년 십칠억 오천만 원, 이천오십 년 이십구억 칠천만 원까지 매매가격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대가격은 이천십이 년에는 보증금 이억 원에 월 백오십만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에 사백팔십삼만 원, 이천삼십 년에는 보증금 일억 팔천만 원에 월 사백육십칠만 원, 이천오십 년엔 보증금 삼억 원에 월 오백구십사만 원까지 임대가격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임대 수익률은 연도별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보고 보증금과 월세 비율은 이 대 팔로 계산하였으며 보증금은 선진화 현상인 월세 일반화 시대에 맞추어 이분의 일 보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미래 예상 가격은 부동산 경기는 경제 성장률과 통화량, 부동산 정책에 의해 결정된다는 씨앤피 부동산 경기분석 분석 프로그램에 의하여 분석되었습니다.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고 통화 유통 속도까지 더해져 실물 자산 가격에 영향을 주게 되며 과열과 침체 구간에 부동산 정책이 개입하여 부동산 경기를 만들어낸다는 이론입니다.
다음 그래프는 국민소득 육만 불과 십만 불 국가이며 저성장 고령화 국가들인 북유럽 노르웨이와 스웨덴의 지난 이십 년간 주택가격 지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저성장 고령화 국가임에도 지속적인 부동산 가격 상승을 시사하는 자료입니다.